은근슬쩍 이제 이런 부분들을 방조를 하면서 사실상 이제 그 후쿠시마산 오염물에 대한 우리 전반 소비자들의 경계심을 누그러뜨리면서 종국에는 결국은 후쿠시마 수산물 먹어도 우리 정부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듯이 후쿠시마산 수산물은 안심하고 먹어도 됩니다라고 우리 정부가 홍보 영상을 만들 날도 멀지
그렇죠. 예.
아유, 정말.
아마 내년만 돼도 그럴 거예요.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누구 죽은 사람 있냐?
응? 음.
광우병으로 죽은 사람 있냐라고 떳떳 막 이렇게
음.
네.
큰 소리 빵빵 치는 국힘당 의원들처럼.
네. 네. 그 대통령실 그 식단부터 후쿠시마산 수산물로 아마 그렇게 폼을 잡지 않을까 싶은데.
자, 뭐니 뭐니 해도 또 추석 연휴, 추석 최고의 선물은 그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영장 기각 소식이 아니었겠습니까? 네.
그렇죠. 가장 큰 선물이었죠.
네, 가장 큰 선물이었죠.
예.
사실 그날 우리 7시간 반 라이브를 했었잖아요. 밤을 새서 우리 현장에서 권지현 기자도 고생을 하셨는데, 그때 그 강 기자님이 마지막에, 마지막이 아니고 영장 기각이 나자마자 아, 정말 최고의 추석 선물입니다라고 했던 말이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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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날 우리 라이브 할 때 그 영장 기각 그 순간 있잖아요.
네네.
그거만 따로 한번 편집을 해봤어요.
네네.
짧게 편집을 했는데 7시간 반 중에서 가장 하이라이트였던 순간, 영장 기각되는 그 순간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서 그 기뻤던 순간을 다시 한번 나누시죠. 네.
결정이 늦게 나올 거라는 것을 예상은 했지만, 네, 역시 새벽 2시를 넘겨서 2시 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결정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네, 많은 분들이 잠도 못 주무시고 정말 아무것도 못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네, 기각 소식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무슨 일인가요? 네! 여러분! 네, 확인이 좀 필요하죠? 근데 기각이라는 소식이 우리 뒤에서 좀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빠르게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들려온 게 있나요?
아직 기사는 뜬 게 없죠?
기사는 뜬 게 없나요?
네네.
네. 아까도 한번 뒤에서 우리 시민들이 기각을 외치셔서 저희가, 네. 네, 어디서 들려온 소식일까요? 아무래도 저쪽에는 당직자분들도 함께 계시기 때문에 조금 더 소식이 빠를 수가 있는데, 네, 기각이라는 소식이 좀 들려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빠르게 좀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장 기각된 거 맞습니까, 이거?
예, 예, 속보 떴습니다.
넘겨주십시오. 네.
30초 전에 떴습니다.
네.
예, 선배, 예.
예, 지금 방금
뉴스원에서도 떴고요.
네.
구속영장 기각된 거 확실합니다.
네.
이재명 대표
예.
아,
구속영장 기각.
일제히 각 언론사에서 전부 구속영장 기각.
그래서 네.
네, 유창훈 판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역시 저의 믿음을 이미 틀리지 않았습니다.
2시 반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구속영장 기각 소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드디어, 예. 정말,
아, 많은 국민들이 지금 환호성을 집에서, 네, 마치 월드컵 때서 골 넣은 것처럼 뭐 엄청나게 지금
네.
네.
환호성들이 저 채팅창만 봐도 지금, 예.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겁니다. 우리, 예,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정말,
네.
아, 아, 참, 네, 뭐라고 말을
아, 진짜.
야,
이어가야 될지.
네.
아, 상식과 민주주의가 여전히, 네,
네. 아무리 윤석열 검찰 독재가 우리의 민주주의의 시계를 거꾸로 돌리려고 해도, 예, 돌릴 수 없는,
네.
네.
네,
그래도, 네.
한계점이 있습니다. 네, 우리 사법, 검찰 독재가 결국은 다른 곳은 몰라도 결국은 사법부의 마지막
네.
사법부에서만큼은, 네.
양심까지는 장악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유창훈 판사 정말 여러 가지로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민주주의를 지켰네요.
제가 사실은 <laughs> 영장이 기각되고 난 뒤에 유창훈 판사한테 감사의 말씀을 하기보다는
드디어 참.
네.
저를 구해준 시민들에게 감사한다는데 오늘은 예, 제가 유창훈 판사, 예, 제가 <laughs> 감사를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민주주의의 힘입니다.
자, 조선일보도
네, 조선일보 마저 영장 기각을.
예, 영장 기각 발표를 했습니다.
조선일보도, 네.
네,
속상한 마음으로 기각
네.
네,
전하겠네요, 조선일보.
눈물을 머금고 <laughs> 조선일보 영장 기각
네,
아, 네.
네, 네.
발표했습니다.
일단 영장 기각.
네, 시민 여러분, 오늘도 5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더 탐사와 함께 하면서 구속영장 기각 소식을 함께 밤을 지새며
야, 네,
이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민주주의를 우리 시민들, 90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서명을 하면서 얼마나 학수고대 하셨나요?
그렇습니다.
네, 이번 추석 한가위 정말 무엇보다 큰 선물을 안겨준 것 같고요.
네. 네.
이재명 대표 잘 버텨내셨습니다.
네, 곧 이재명 대표는 구치소 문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네네.
바로 석방이 됩니다.
아, 다시 봐도 참 뭉클하네요.
네, 다시 봐도 예, 뭉클하고 그냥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네.
네.
네. 그날 그 유창훈 판사께 유독 감사의 인사를 드렸던.
제가 사실은 좀, 예, 제가 너무 그 영장 기각될 때마다 너무나 이제 그 뻔한 그 이 대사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 저를 그때 구해준 것은 물론 이제 영장 기각 판사이긴 하지만 그러한 전기를 마련해 준 거는 참 시민들, 구속반대 시민들 5만 명, 하루에 5만 명의 서명을 모아준다라고 얘기한 건 저도 상상하기 어려웠죠.
그렇죠. 네.
네, 저는 그날 현장에 있으면서 몇 가지 좀 특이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 보통은 그런 현장에서 경찰들이랑 기자들이랑 이제 어디에서 이렇게 그 나오게 되면은 뭐 소감도 듣고 해야 되니까 인터뷰를 어떻게 할지 뭐 이런 거 동선 같은 걸 짜잖아요.
네.
근데 전혀 협조가 안 됐다는 거.
말을 안 해요.
그러니까요.
네, 전혀 협조가 안 되고 그래서 보통은 그 앞에서 얘기를 하는데 내려와서 이제 발언을 했거든요. 예, 그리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이제 영장 기각이 돼서 그 일종의 이제 그 국민 영웅으로 그 귀환을 딱 하는 거잖아요. 예, 그 결국은 검찰의 독재의 덫을 당당히 헤쳐 나와서 자유의 몸으로 탁 시민들 앞에서 서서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 예, 그것을 차마 이 윤석열, 한동훈 이 검찰 독재 체제에서는 그 꼴은 보지 못하겠다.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용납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정문 앞에 정문이 있으면 바로 그 옆으로 가장 그 잘 보이는 그 명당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자리에 극우 유튜버들이 아주 대형 차량 트럭을 가지고 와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멘트가 어떤 멘트를 마음대로 하냐면 경찰들한테 오히려 자기들이 막 지시를 해요. 그러면서 여기는 원래 우리만 이렇게 있기로 약속이 이미 돼 있는 거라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집회 신고는 했겠죠?
아, 집회 신고를 한 것도 아닌데.
했겠지.
예,
했겠죠.
아, 했고,
했으니까 거기다 놨겠죠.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거기 시민들이 이제 기각이 떨어지고 나서 그 앞에 많이들 몰려오셨거든요.
그렇겠죠.
근데 극우 유튜버들이 막 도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언쟁이 붙으니까 경찰들이 그 민주 시민들을 이렇게 좀 밖으로 밀어내는 네.
참.
그런 상황들도 벌어졌었고 너무 좀 그게
그러니까 호가호위 하는 거죠, 호가호위.
알박기를 했네, 알박기를.
네.
네.
자, 그래서 그날 이런 감동적인 순간이 있고 난 뒤에 1시간이 지나서야, 야, 나오는 걸 보고, 왜냐하면, 네, 서초경찰서, 서대문경찰서 우리가 다 경험했잖아요.
한 시간도 더 걸렸죠. 네.
발표하고 얼마 있다 바로 나와요.
그렇죠.
네.
아무리 길어도 뭐 제 기억에는 30분을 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네. 30분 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옷 갈아입고 뭐 이렇게 절차 간단하게 하고 딱 나왔는데, 1시간이 더 걸리는 걸 보고, 야, 안에서 지연시키고 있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네. 근데 시민들이 뭐 조금 흐트러지지 않고 이재명 대표가 무사히 나오는 모습을 보고 가겠다.
네.
그래서 계속 잘 버티면서 이제 결국은 뭐 더 감격스러운 그 시민들과의
그렇죠.
예, 이제 석방 후 소감을 묻는 그런 기자회견이 펼쳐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첫 보도가 보니까 이제 YTN의 속보가 떴다고 하는데 기록상으로 이제 KBS가 기사 올라온 거 보니까 KBS가 2시 24분에 첫 보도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거의 동시에 연합뉴스 뉴시스1 역시 이어서 속보를 냈고요. 조선일보는 한 2분 정도 늦게 냈더라고요. 예.
믿고 싶지 않았겠죠.
네, 확인을 몇 번이나 했을 것 같아요.
예, 조선일보까지 보도가 올라오는 걸 보고 나서는 이제 확신했죠.
확신했죠. 예. 네네. 조선일보는 제일 내기 싫은 보도였을 테니까요. 그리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번 만나자 그랬잖아요.
그 다음날 첫 메시지, 석방 후 첫 메시지를 영수회담을 제안을 했죠.
네. 네.
예.
영수회담 제안했는데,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피의자와는 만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해서 이제 코웃음을 치게 만들었는데,
아니, 피의자랑 같이 살면서 왜
그러게요. 그것도 그렇고.
장모님은 구속되셨는데.
그러니까요.
면회도 안 가는 거지.
<laughs> 네.
장모님은 피고인이죠, 피고인.
네, 피고인은 만나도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사람은 박근혜와 당선되자마자 만나서 이렇게 악수까지 했던, 자기가 집어넣었던 사람을 저렇게 만나서 악수까지 하는 사람이 피의자와는 못 만난다.
네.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 입장에서는 참 저 굴욕스러운 장면이긴 할 텐데, 예.
그렇죠.
뭐 이중잣대죠.
네.
예.
자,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 부결 청원에서 청원이 이게 7만 명이 넘게 동의를 했었네요. 이게 이제 오늘 집계된 거죠.
네.
아, 이게 끝난 거죠, 그죠? 9월 18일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회가 이제
끝난 거죠.
9월 26일.
답변을 해야 되는 건데 아직까지도 답변은 안 올라온 걸 못 봤고요.
네. 네, 민주당 국민응답센터에서 한 거고요.
이만큼, 이만큼 이제 당원들의 요구가 굉장히 이제 거셌었다.
네.
예, 강하게.
동의율이 140%나 되네요.
네, 이렇게 부결시켜달라고 했는데 <laughs> 가결을 해버렸으니 당원들이 얼마나 분노했겠어요.
아. 네. 와, 그러네요, 진짜.
그렇죠.
네, 네,
7만 명이 넘게 저렇게. 자, 그 문제는 지금 이제 우리가 오늘 좀 얘기를 할 게 이 가결파들, 체포동의안 가결파들, 이 사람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네.
이 사람들 지금 징계를 해달라고 청원도 올라왔었네요.
네, 이것도 지금 5만 명 훌쩍 넘게, 네, 이미, 네.
5만 명 넘었네요. 아, 주로 보니까 이상민, 김종민, 이원욱, 설훈, 조응천 이분들은 뭐 거의 확실한 사람들이죠. 네, 뭐 확실하게 가결을 찍은 걸로 지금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네.
가결에 표했다고 숨기지 않는 분들이죠.
네, 네, 노골적으로 이제 거의 얘기를 하는 분들이에요.
그렇죠. 저분들은 뭐 그냥 대놓고 목을 길게 빼고 이제 배째라 나가는 건데 이분
<laughs> 그렇죠. 목을 길게 빼는 게 아니라 배를 까고 있는 분들이야.
배를 까고 있는 건가요?
<laughs> 네. 네.
예.
하여튼 이분들의 입장을 이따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만은 참 기가 막힙니다. 네. 그 체포동의안이 가결된 직후에 그 민주당 내에서 아주 소수의 이렇게 사실 침묵이 쫙 흘렀잖아요.
음, 음,
침묵이 흐르는 와중에 아주 소수의 의원들이 자기 입장을 조금씩 내놓고 있어요.
네.
그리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조금씩 비밀을 밝혀놓은 것처럼 어렵게 어렵게 이제 입장 표명하는데 가장 먼저 입장을 얘기한 사람이 김남국 의원이었죠.
그렇죠.
음,
네.
김남국 의원이 원래 그 기자들 사이에서 그 여의도에서 그날 체포동의안 그 가결, 그 부결이냐 가결이냐 투표할 때, 이제 당권을 가지고 박광온 원내대표가 협상에 들어갔다라는 얘기가 돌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설마 설마 이건 좀 팩트체크가 필요한 거 아닌가 싶었었는데 이소영 이제 대변인이 아, 그건 아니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 설마 그랬겠어 이런 상황에서 라면서도 이제 많은 이제 그 당원들이 정말 피가 마르는 심정으로 지켜봤죠. 근데 가결이 됐잖아요.
음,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김남국 의원이 본인의 유튜브 채널 거기 이제
음,
커뮤니티에다가.
커뮤니티에다가 올린 글이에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처음으로 이제 그 당 대표직과 그 공천권 보장을 이제 요구를 하면서 이제 그 체포동의안 부결과 이제 딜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김남국 의원이 처음으로 폭로를 했는데, 이제 김남국 의원은 일단 뭐 민주당에서 탈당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민주당 안에서 사실은 과연 체포동의안 그 가결이 어떤 과정 속에서 이루어졌는지 궁금했는데,
네.
네.
그걸 드디어 이제 민주당 내부에서 증언이 나왔죠.
아, 저 연도가 잘못 표기됐습니다. 2023년입니다.
네.